자, 백오십! 자, 누가 했을 때 안에서 운동하는 시청자입니다. 아, 갑자기 친형이 추석이라 놀러왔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야구를 했고요.
중학교 일 학년.
아, 중학교 일 학년? 어, 특수학교에서 체육 선생님으로 어, 네, 학교 교사입니다.
특수학교에서 체육 교사로 지금 재직 중에 있어요.
헬스 경력은 거의 없어요. 배드민턴?
배구, 배드민턴, 구기 종목 위주로.
어. 데드리프트로 과연 몇 가지 들 수 있는지 한번 인자강들은 얼마나 들 수 있는지 한번.
인자강이 뭐야?
인간 자체가 강한 거야.
아, 그래?
어, 타고난, 타고난 거.
오케이, 오케이.
저는 강하지가 않아요. 저는 인자약이라서. 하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여기서 뽑아서 들어서 여기다가 내려놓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일단 빈바로.
어떻게, 어떻게?
아이, 아이샤, 너 이러면 안 되지. 지금 컨텐츠 중인데 이거 또 머리를 시선 강탈하면 어떡해. 아, 너가 안 보이는구나. 안 보여서 그랬구나. 오케이, 보이게 해줄게. 보이게 해줄게. 보이게 해줄게. 보이게 해줄게. 자기 안 보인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 봐봐, 자세가 지금 자세가 다 엉망이에요. 자세가 진짜 안 나와. 내려놔봐. 자, 데드리프트 할 때 뽑을 때 가슴 가, 잡아봐, 잡아봐.
음.
내려놔봐. 잡아봐, 잡아봐. 가슴 들어, 가슴 들어. 어, 허리 넣고 이 상태로 뽑는 거야. 뽑아. 그렇게 안 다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신체 스펙,
일단 키가 백팔십이고요. 그리고 몸무게는 팔십이 킬로그램 정도 지금.
몸무게 팔십이 킬로그램, 바 무게 이십 킬로그램, 원판 십오 킬로그램씩 총 오십 킬로그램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인자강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이제
올려, 올려서 십 킬로그램 올려, 십 킬로그램. 자, 현재 무게는 칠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오케이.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와, 십 킬로그램만 더 해보자. 백십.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 왜, 왜, 왜?
아이고, 온다.
알았어, 알았어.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가 데드리프트 하고 싶다고? 너 한번 측정해볼까? <laughs> 데드리프트 해보겠습니다. 자, 뽑아! 뽑아! 우와, 성공.
백십 킬로그램.
응원해, 응원.
도전!
응원, 응원. 와, 저 위에다 올려놔, 위에다. 그냥 가볍게 드네. 스트랩도 없이.
백삼십?
백삼십 한번 가보자. 이거는 좀 빡세다. 너 조심해야 돼. 아, 민혁에서 필요하다고요? 자, 응원해, 빨리. 천천히.
아.
와, 천천히 내려놔, 그냥. 오케이.
아이고.
와.
미끄럽네, 이제. 좀 더 올려볼까요?
아이, 아니, 이게 인자강들 있다니까. 이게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운동 지금 뭐 일 년 차인데 지금 삼대가 몇입니다, 데드 지금 몇 뽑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기본 타고난 힘이 좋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무게가 잘 못 든다고 해서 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비교하지 마세요. 자기가 자기에 맞는 무게를 설정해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백오십까지만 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뽑으면 진짜 대박입니다. 가슴 들고, 자, 백오십!
와, 와.
좀 한, 한 번만 더 올려볼까?
아니 아니 그냥 여기까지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다시나?
자, 보셨죠 여러분들?
아이고 힘들어.
<laughs> 백오십을 그냥 뽑았습니다. 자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헬스를 거의 못하고 그냥 구기 종목 위주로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인자강이란 게 여러분들 존재합니다. 무게를 못 친다고 나 무게 못 쳐서 성장이 안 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타고난 힘, 내 힘으로만 들면 운동이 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조금 한 거랑 안 한 거랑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젊을 때 웨이트 시작하시고 운동하시면 남들보다 더 앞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확실히 세긴 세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운동한 게 좀 다르긴 하네.
어, 여러분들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어, 다음에 또 우리 친동생이랑 좋은 컨텐츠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 화이팅!
찻! 구독자님께 대하여 경례 필등 바로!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